안녕하세요 여러분, 챙겨보는 실버TV 닥터챙실입니다. 아, 이번 영상부터는 음, 사회복지의 아주 중요한 그 개념적인 음, 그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사회복지의 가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이 가치라고 하는 것은 뭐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어, 가산점을 주는, 음, 네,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큰 덩어리의 큰 생각을 말합니다. 아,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가치 판단을 하는 상황에 매우 자주 노출이 되죠. 뭐 시시때때로 아, 이게 더 좋은 가치인가? 이게 좀 뭐 덜한가? 뭐 이걸 항상 생각하게 돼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뭐 가성비 같은 거 따질 때 있잖아요. 요즘은 또 가심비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뭐 하여튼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가치라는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 또 사회적으로는 최근에 검찰총장과 이 법무부 장관이 서로의 자유로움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툼을 벌이고 있죠. 뭐 겉으로는 뭐 대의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결국은 개인이 자유로운 가치 판단, 그 각각의 가치 판단 결과에 따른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음. 또 한쪽에서는 또 지금 세 번째 재난지원금을 뭐 실행해야 한다고 하고 또 그 예산도 확보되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또 그 대상은 어찌 해야 하는가? 아, 지금 현재까지 뭐 알려진 바로는 또 이번에도 어, 보편적인 것보다는 선별적으로 지원할 것 같아요. 어, 뭐가 어떻게 되든, 어, 뭐, 최대한 평등하고 공평하고 공정하고 불만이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아, 그러한 쪽에 가치를 두는 것이죠. 이렇게 자유, 평등, 정의 혹은 공평과 같은 가치들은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항상 우리들의 가치 판단을 이렇게 하게 되는 그러한 결, 그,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죠. 따라서 우리가 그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이런 가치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뭐 사회복지를 공부해서 공부한다기보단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 삶을 어, 보다 더 뭐랄까 가치 판단을 잘 할 수 있는 기준을 갖는 것, 그런 것이 우리의 삶을 좀 더 유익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어, 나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차피 사회복지라는 것이 어차피 좋은 일을 하는 건데 거기에 무슨 가치가 필요하냐? 사회복지 자체가 좋은 가치인데, 어, 물론 맞는 생각이죠. 하지만 이 사회복지를 하는 데 있어서도 어, 이 뭐 상당히 많은 여러 가지 부분의 사람들이, 여러 가지 부분의 그룹들이, 집단들이 얽혀서 이해관계에 따라서 일을 합니다. 그에 따라서 각자 서로 다른 생각들, 즉 서로 다른 가치를 따르기 때문에 어, 사회복지일수록 어, 그 가치가 차지하는 비중이 아, 올바른 가치 판단을 해야 하는 그러한 어, 일들이, 역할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바에 뭐 이렇게 따르자면 사회복지가 보편적이냐 선별적이냐 하는 건 뭐 어떤 문제겠습니까? 이건 좋고 나쁜 문제가 아닌 것이에요. 어, 어떤 식이든지 좋은 가치를 가진 사회복지라는 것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 또 그 세부적으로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느냐, 정책의 실행에 있어서 음, 어떤 판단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보편적으로 하느냐 또 선별적으로 하느냐 하는 것이 결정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가치 판단이라는 것은 음, 뭐 가위로 뭐 이렇게 싹 종이를 자르듯이 칼로 무 싹 베듯이 쉽게 어떤 판단, 어떤 상황이나 어떤 주어진 조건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딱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입니다. 매우 복잡하고 매우 어, 유동성 있고 어, 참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여러분, 보통 사회복지라는 것은 이 조세제도를 통해서 어, 걷어들인 세금을 통해서 부의 재분배를 사회에서 실현하는 그러한 어, 사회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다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세금을 더 많이 내도록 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죠. 어, 뭐 세금 내는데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죠. 네, 어쨌든 뭐가 어찌됐든 그것이 어떻게 사용이 되든 내 주머니 돈에서 세금이라는 형태로 나가야 되고 지불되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마음은 그렇게 편하진 않을 거예요. 음, 긍정보다는 부정, 즉 조세 저항이 반드시 따릅니다. 하지만 어, 궁극적으로는 따를 수밖에 없죠. 왜? 우리 뭐, 이 사회적 가치가 많은 사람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이 바로 어, 조금 더 우리 사회를 공평하게 평등하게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상대적으로 많이 가진 사람들이 조금 덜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조세 제도를 통해서 기여하고, 그걸 통해서 어, 부의 어, 어떤 이 편중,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이 조금 덜 기울어지게 한다는 것, 이것이 옳다라고 우리 사회적인 그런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개개인들이 어, 다소 뭐 저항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궁극적으로 그걸 따를 수밖에 없죠. 그것이 사회적인 가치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큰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사회복지, 우리 사회에서 이 불평등을 최소화하고 어, 조금 더 평등하게 인간답게 잘 살 수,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아, 그러한 음, 음, 것을, 그러한 것을 어, 하게끔 실현하는 사회복지라는 이 사회적 시스템과 관련된 그 우리들의 행동들, 이런 모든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사회복지 시스템을 둘러싸고 있는 가치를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자유부터 공부해 보시죠. 이 자유라는 거 마음대로 하는 거죠. 네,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먹고 싶으면 먹고, 잠자고 싶으면 잠자고, 책 보고 싶으면 책 보고, 커피 마시고 싶으면 커피 마시고, 뭐 그런 거예요. 뭐 나가기 싫으면 집에 하루 종일 있고. 뭐 조금 더 나가볼까요? 대통령 선거에서 진 것 같긴 하지만 인정하기 싫으면 나 버티는 거고, 뭐 검찰총장이지만 대통령이 뭐라고 해도 그냥 내가 하고 싶지 않으면 검찰총장 법, 뭐 자기 기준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예. 또 아버지가 자식에게 아버지가 벌어놓은 주식 수천억 원, 수조를 그냥 물려주고 싶으면, 그냥 주고 싶으면 남 몰래 그냥 주고 싶은 게 그게 자유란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코로나가 이렇게 심해졌잖아요. 그 열 명 이상 만나지 마십시오 해도, 아, 나 싫은데? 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스무 명, 삼십 명 모아서 파티하고 싶은데? 그냥 하는 거예요. 그 자유죠. 뭐 일종의 방종 같은 거이긴 하지만 어쨌든 큰 의미에서 자유라고 볼 수 있어요. 한, 그런데 음, 그렇게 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남의 눈치도 보이고, 아, 뭐 도덕적으로도 좀 옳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자유라 해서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사회복지적인 관점으로 볼까요? 저 할머니는 집이 없으니까 그냥 집 한 채 지어주고 싶, 지어주고 싶고, 또 저 학생은 부모님이 안 계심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대학생 졸업할 때까지 장학금 주고 싶고, 저 아저씨는 기러기 아빠인데 얼마 전에 이혼하고 불쌍해서 하니까 뭐 전세금도 지원해주고, 또 일을 하고 싶지 않으니까 돈도 한 달에 얼마씩 주고, 불쌍하니까 그냥 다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가능한가요? 불가능하죠. 음, 좋은 일인데 왜 안 되는 걸까요? 오늘 이 자유의 가치에 대해서 공부하시게 되면 어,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피상적으로 알고 있는 자유에 대해서 조금 더 학문적으로 조금 더 유식하게 한번 공부해 보죠. 자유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딱 떠오르세요? 자유의 신상 딱 들고 있는 거 떠오르시죠? Statue of Liberty라고 하죠. Statue of Liberty. Statue of Freedom이 아니에요. 프리덤하고 Liberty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냥 자유라고 해석이 되지만 분명히 좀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크게 자유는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아, 무엇 무엇을 향한 자유, 프리덤 쪽이고요. 어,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 어, 외부로부터의 속박으로부터, 굴레로부터, 압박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자유를 말하는 소극적인 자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프리덤은 전자인 것이고 liberty는 어떤 사회적인 제도나 통념이나 제도에 의해서 음, 규정 지어지는 그런 자유를 제한하기 때문에 아마 보다 더 소극적인 의미의 자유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유는 두 가지로 우리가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 마침 오늘이, 어, 촬영하는 오늘이 수능 날이네요. 음, 대학생, 곧 대학생들의 예비 이 새내기들의 생각, 동시에 적극적인 자유, 소극적인 자유 두 가지가 있죠. 어, 열심히 수능 점수 뭐 따서 내가 원하는 학교, 원하는 학과 가서 마음대로 내 이상을, 어, 내 미래를 그려보고 싶다 하는 건 조금 더 적극적인 자유일 것이고, 아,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까지 마치고 이 지긋지긋한 시험의 압박, 시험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고 싶다 하는 것이 소극적인 자유인 것이죠. 네, 아주 공교롭게도 정확하게 두 가지의 자유를 설명할 수 있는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적극적인 자유이든 소극적인 자유이든 어, 타인의 자유와 쉽게 충돌할 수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나도 내 마음대로 자유를 행사하고 상대방도 마음대로 자유를 행사하면 어느 지점에서는 부딪히기 마련인 것이죠. 존 스튜어트 밀은 자유론에서 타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덕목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인정하는 부분이죠. 따라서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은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내재된 자유, 이렇게요. 이 벤덤하고는 달리 이 존 스튜어트 밀은 어, 배부른 이 뭐야 돼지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낫다라고 하면서 쾌락에도 그 질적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면서 스승인 벤덤과는 상이한 자유론을 정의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칸트, 뭐 잘 들어보신 익숙한 칸트나 헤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이 칸트나 헤겔은 조금 더 나아가서 철학적으로 접근했어요. 칸트는 순수이성 비판에서 자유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도덕률, 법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 주어진 범주의 범위 안에서 행동하는 것이 어, 자유라고 했고, 헤겔은 인간의 역사는 자유와 평등의 성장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자유란 것은 권력과 부와 명예가 만민에게 공평하게 평등하게 배분되어야 하는 것이라고 헤겔은 정의했죠. 어, 헤겔은 또 그의 변증법적 자유론을 들어서 정반의 대립이 이끄는 이 변증법이라, 반, 이 변증법이라고 하는 것이 정반 거기에서 부딪혀서 합인 또 새로운 것이 만들어지고 또 그 새로운 것은 정으로 정의되고 또 그 정에 반대되는 것이 또 정반 합에 이 이루어지는 이 그 변증법적 자유론을 들어서 이 정반의 대립을 이끄는 정신의 본질은 결국은 자유로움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증법적인 전개, 전개 과정 자체가 자유의 실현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치윤리적 원리에 입각한 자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헬레니즘 시대의 스토아 학파에서는 인간의 본성은 이성이고 이성의 본질은 자유이며 이성을 지닌 자는 평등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스토아 학파의 사상에서 유래한 자연법 사상에 입각한 로크와 루소는 자유와 평등을 천부인권으로 규정을 해서 어, 인간에게 하늘에서 주어진 그러한 권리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정치 사회적인 부분도 한번 살펴볼까요? 몽테스키외 많이 들어보셨죠? 이 몽테스키외에 이르러서는 자유와 평등 가운데서 자유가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국민의 자유를 기준으로 어, 그 자유란 것이 정의될 수 있고, 그를 위해서 삼권 분립주의라는 합리적인 자유민주주의 제도가 등장한 것이죠. 이는 결국 상호 간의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다른 것이 아닌 국민의 자유를 보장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뭐 대한민국의 역사나 최근에 우리 사회를 보면 뭐 꼭 그런 것 같지만은 않죠. 예, 삼권 분립에서 삼권을 장악한 자들이 각각의 이익이나 자유를 위해서 아주 교묘하게 본인들의 권력을 이용하는 것 같은 그런 사회에 아직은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몽테스키외가 말한 삼권 분립, 분립의 진정한 존재의 목적은 국민의 자유라는 것을 모두들 어, 잘 기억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다음은 공리주의적 자유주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존 스튜어트 밀의 스승인 영국의 사상가 벤덤은 인간의 쾌락은 선이고 고통은 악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쾌락을 추구하고 악을 최소화하고, 즉 고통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대 다수의 최대 쾌락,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결론으로 어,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후대에는 그러한 음, 사상들이 자유방임주의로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개인의 그 자유로움을 최대한 추구하는 것이, 쾌락을 최대한 추구하는 것이 자유의 가장 우선시 된다는 것이죠. 뭐 이 경우에는 국가의 간섭은 최소화하는 것이 전제 조건이 되겠죠. 하지만 자본주의가 발전하면서 이 자유방임주의는 그 단점을 드러내고 말았죠. 자본, 보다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자본가 계급이 노동자들을 더욱더 착취할 수밖에 없다는 자본주의의 치명적인 구조를 자유방임주의를 통해서 나타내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자본주의가 성장을 하게 되면 필수 불가결하게 또 이 사회복지가 발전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자본주의의 자, 어, 단점들이 등장을 하게 되자 사회복지가 자연스럽게 사회적으로 어, 마련되었죠. 이 사회복지에서 자유는 어떤 것일까요? 빈익빈 부익부의 경제사회적 상황이 점점 악화되면서 이 자유의 종류, 여러 가지 종류에서 법률적인 자유 혹은 정치적 자유를 이루기보다는 경제적인 자유와 사회적인 자유가 실질적인 자유라는 인식이 어, 사회를 지배하게 됩니다. 또 어, 그에 따라서 그것에 대한 완전한 보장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기회가 평등하게 주어져야 한다는 그러한 전제 조건이 필수적이라는 어, 공론화가 어, 이루어지게 되죠. 그에 따라서 자유와 사회복지의 관계를 이해하기 위한 논쟁들이 지금까지 존재해 왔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선택의 자유입니다. 공공복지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어, 주장하는 것이죠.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서비스 이용자의 선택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사이에 선택적인 자유로움을 가질 그러한 다름이 존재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사회복지의 철학과는 잘 맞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 선택의 자유는 신자유주의의 굉장히 어떤 그 근본이 되는 생각입니다. 어, 선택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자. 어, 하지만 가진 자는 그 가운데서도 가진 만큼 자유를 취할 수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정도만큼밖에 자유를 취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사회복지의 근본적인 생각과는 부딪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의 자유는 어, 사회복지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음, 우선적으로 고민되어야 할 아주 중요한 자유의 첫 번째 어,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는 처분의 자유입니다. 음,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즉 이를 고민하면서 사회복지 서비스의 형태가 두 가지로 이렇게 마련되게 되었죠. 현물이냐 현금이냐. 현금을 다 드리면 좋겠지만 음, 원래 갖고 있는 그 사회복지 서비스의 목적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복지 서비스 이용자가 현금을 갖고 그 용도에 맞지 않게 다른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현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죠. 처분할 수 있는 개인의 자유를 사회복지 서비스의 목적의 완성을 위해서 어느 정도 제한을 하고 현물이냐 현금이냐를 상황에 맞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사회복지 서비스 효용성 문제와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 행동의 자유가 있습니다. 이 공공복지의 개입은 곧 개인 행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죠. 뭐 대표적인 것은 최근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단계별로 우리가 행동을 제한하고 있는 것이죠. 어, 모임을 자제하고 어, 뭐 이 미터 이상 거리 간격을 유지하는 등 말입니다. 그리고 흡연을 빌딩에서 건물에서 몇 미터 이내에선 하지 마라 라는 제한을 두는 것들은 개인이 갖고 있는 행동의 자유를 공공의 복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제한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항상 음, 어느 쪽의 자유를 보다 더 어, 중요한 가치, 우리 사회에서 보다 더 높은 유익한 가치로 판단할 것인가에 따라서 어, 사회복지 서비스를 또 기타 공공정책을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개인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되어야 합니다. 소극적 자유의 제한이 적극적 자유의 확대로 이어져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데 용이하다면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어, 그 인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 공교롭게도 얼마 전에 유튜브 채널 알릴레오에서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님과 조선대 공진성 교수님이 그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아마 요즘처럼 복잡한 우리 사회에 서로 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어, 매우 효과적이고 유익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아래 보기에, 어, 더보기에 링크를 어, 첨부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번에는 어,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